자, 소나무 순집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재 같으면 이렇게 화분에 있으면 이렇게 순집기를 중간 눈에 맞춰서 이렇게 꺾어주면 돼요. 이렇게 꺾어주면 음, 순이 이렇게 자동적으로 집혀지는데, 이런 정원수 있는 것들은 일일이 꺾지를 못해요. 그래서 요거, 요 회초리가 이 꼬치대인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당겨갖고 한번 싹 치면은 그냥 꺾 부러져 나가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막 중간쯤에서 이렇게 쳐주면, 음, 얘들이 팍팍 쳐나가요. 이걸 가위로 자르게 되면, 가위로 자르면 이 잎이 잘리니까 자른 자국이 빨갛빨갛하게 탄단 말이죠. 그래서 요 회초리를 이렇게 치게 되면 부러뜨리는 거죠. 이게 일단 부러뜨리게 되면 끝이 자른 게 아니고 꺾어지기 때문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 하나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보게 되면 여기가 끊기지 않고 완전히 부러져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치는 게 시간도 빨리 걸리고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렇게 치게 되면 소나무가 순이 일단 억제되고 가지가 골고루게 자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의 세력을 조정하는 건데, 정원수나 이런 반송 같은 걸 할 때는 이 회초리를 이용해서 치면 되고, 요즘에 이렇게 송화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 송화가 생기면 이 가지 굉장히 약해져요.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일부러 그냥 이렇게 송화를 갖다가 없애버리는 게 상당히 좋아요. 이 정원수는 뭐 어쩔 수 없죠. 분에 있는 송화가 있으면 부지런히 송화를 갖다 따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이렇게 순을 다 쳐놓으니까, 어, 나무가 이발한 것 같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정원수들은 순을 갖다가 순집기죠. 이게 해주면 돼요. 순치기, 어, 순치기를 갖다가 끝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순치기 작업을 해주시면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